할렐루야. 옆 사람과 같이 문안하면서 인사 함께 나누십시다. 할렐루야. 은혜 받고 전도합시다. 잘 뛰어가고 있습니다. 더 잘 될 것입니다. 좋은 것만 보고 좋은 것만 말합시다. 아멘. 아주 노련하고 존경받는 한 수도사가 젊고 교만한 젊은 수도사를 교육시키도록 임명을 받았습니다. 아주 딱딱한 흙을 만지면서 젊은 수도사에게 여보게, 여기에 물 좀 붓지 하고 말했습니다. 그래서 젊은 수도사는 땅에 물을 부었습니다. 그런데 물이 흙 속에 스며들지 아니하고 옆으로 흘러갔습니다. 노련한 수도사는 이 딱딱한 흙은 물을 받지 못하네. 망치로 그것을 잘 좀 깨도록 하게. 그래서 망치로 그 단단한 흙을 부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 위에다가 물을 다시 한번 부숴보게. 그런데 놀랍게도 물을 부었더니 물이 그 흙 속에 다 스며들기 시작했습니다. 그때 늙은 수도사는 말을 합니다. 여기에 씨를 뿌리게 되면 싹이 나고 줄기가 돋아오르고 가지가 나오고 꽃이 피고 열매를 맺게 된다네. 우리는 이것을 수도하는 사람들은 깨어짐의 법칙이라고 한다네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여러분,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깨어짐의 법칙을 실천하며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이 시간에 이 자리에 앉아 계신 많은 분들 가운데 어떻게 해서 예수님을 믿게 되었습니까? 잘 나갈 때에 아주 세상에서 내놓으라 하는 그와 같은 아쉬움이 없고 또 명망이 있고 가진 것이 많고 또 여러 가지 환경이 좋은 상황에서 예수님을 영접했을까요? 그것이 아니에요. 몸이 병들어서 건강이 깨어져서 힘들어 있을 때, 잘 나가는 사업이 그만 부도가 나거나 깨어질 때, 자녀들 때문에 앞이 캄캄하고 도저히 인간의 힘으로 할 수 없는 그런 상황에 직면되어 있을 때 가진 그 명망과 모든 것 다 추락하고 깨어질 때, 그때 복음의 씨가, 생명의 예수가 그 속에 스며들기 시작해서 싹이 나고 줄기가 나고 꽃이 피고 열매가 맺혀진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 건강한 사람 찾아다니면서 전도하는 것도 참 귀한 일이지만은 병원에 누워있는 사람, 꼼짝 못하고 누워있는 사람, 또 간병하느라 수고하고 있는 그 가족들, 그때에 찾아가서 전도지 한 장, 주보 한 장 주면서 위로해주고 기도해주고 빠른 쾌유를 빌면서 건강하게 기쁨으로 퇴원해서 좋아지면 우리 빛과사랑교회로 나오세요 라고 이야기를 하게 되면 그때에 훨씬 받아들이는 그 깊이가 강해지고 그와 같은 그 횟수가 많아지고 그래서 주님을 찾게 된 경우가 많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구원받은 사람들은 누구든지 이 깨어짐의 법칙을 잘 활용하는 사람들이요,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께 이와 같이 쓰임받는 사람들이 많다는 것이에요. 오늘 우리들은 점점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성숙한 삶을 사는 법을 배워야 되고, 작은 예수로서 어떻게 우리가 이와 같이 살아가야 할 것인가, 어떻게 성숙한 모습으로 살아가야 할 것인가, 장성한 믿음의 분량에 이르는 그 길을 우리는 늘 찾고 또 그 길을 향하여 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어떻게 하면 작은 예수로 살기 위해서 더 성숙하고 성장할 수 있을까요? 첫째는 성령의 도우심입니다. 오늘 본문 로마서 8장 26절에서 우리에게 7절까지 무슨 말씀을 주시느냐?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크게 읽으세요. 마음을 살피신 이가 성령의 생각을 아시나니 이는 성령이 하나님의 뜻대로 성도를 위하여 간구하심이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성삼위 하나님이 하나님의 한 분이신 성령님께서 우리의 연약함을 늘 도와주신다는 거예요. 우리 연약함을 늘 도와주셔.
여러분, 어린 아이가 이 땅에 태어나서 혼자 힘으로 자랄 수가 있습니까? 낳아주신 어머니가 밤낮으로 그를 젖을 주고 때로는 모유에 이와 같이 우유를 주면서 아이를 길러가고 돌보고, 그 아버지가 그 옆에서 함께 보살피고, 할아버지 할머니가 또한 사랑이 첨가되면서 돌보고, 그리고 나서 어느 정도 자라서는 또한 유치원에 가거나 또한 학교에 가게 되면 그 선생님들이 옆에서 늘 돌보고 지켜보면서 이와 같이 살펴준단 말이죠. 그래서 성년이 되어가지고 이젠 누구도 돌보지 않아도 스스로 갈 수가 있고 스스로 할 수가 있고 자립을 한단 말이죠. 그리고 때가 되면 그 사람도 또 남을 돌볼 수 있는 그런 계기를 마련할 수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육신도 그럴진데 하물며 영적으로야 어떻게 되겠습니까? 우리가 교회를 막 나온다고 해서 그 사람이 성화되고 성숙하게 되었다고 말할 수가 없단 말이죠. 왜? 어릴 때부터 신앙생활을 한 사람은 문제가 좀 덜하지만은 중년의 신앙생활을 한데 몸은 건강한 장년 몸이 되어 있지만은 영적으로는 아직도 어린 아이와 같은 것이에요. 옆에서 셀 리더들이, 목장에서 셀 가족들이 챙겨주고, 또 교회에서 또한 챙겨주고, 전도한 사람이 챙겨주고, 목회자들이 챙겨주고, 이렇게 하면서 이와 같이 아름답게 성장을 해오고 또 더 나아가서 학습을 받고 세례를 받고 또한 권찰도 되고 집사도 되고 이와 같이 직분자가 되는 것이에요. 여러분, 사람의 가르침 중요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어린 아이들은 따라다니면서 이렇게 할 수 있지만은 성년이 된데 어떻게 우리가 직장을 따라다니고 어떻게 사업장을 따라다니고 가정을 따라다니면서 일일이 케어가 안 되잖아요. 그런데 우리 사람은 못한데 하시는 분이 계시니 하나님의 영이신 성령님께서 할렐루야 늘 그 안에 계셔서 그를 돌아봐 주시고 연약함을 채워주시고 또한 기도해 주시고 늘 이끌어 주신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그 말씀을 하신 거예요. 근데 사도 요한이 그 예수님의 말씀을 기록을 했습니다. 요한복음 16장 13절에서 보게 되면 그렇게 나옵니다. 그러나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 인도하시리니 그가 스스로 말하지 않고 오직 들은 것을 말하며 장래 일을 너희에게 알리시리라. 그가 내 영광을 나타내리니 내 것을 가지고 너희에게 알리시겠습니다.
15절 무릇 아버지께 있는 것은 다 내 것이라. 그러므로 내가 말하기를 그가 내 것을 가지고 너희에게 알리시리라. 그러니까 보혜사 성령님께서 우리의 모든 것을 알려주시고 연약한 것을 도와주시고 또한 갓길길이 막혔을 때 그걸 뚫어주시고, 할렐루야, 길들을 열어주신단 말이죠. 도와주셔. 여러분, 그런 경험들을 많이 간증한 것을 느꼈을 것입니다. 여러분, 베니힌 목사님이 쓰신 안녕하세요 성령님 책을 보게 되면 이거는 성령의 기름 부으심이죠. 그런데 보게 되면 아침에 일어나서 성령님에게 인사를 해요. 성령님 안녕하세요. 늘 이렇게 인사를 하고, 어디를 갈 때든지 무엇을 할 때든지 먼저 성령님을 우대하면서 먼저 인격적으로 챙기는 것이에요. 갈 길 인도해 주세요. 가르쳐 주세요. 도와주세요. 할렐루야. 성령님께서 역사하시고 일할 수 있도록 이와 같이 그 영역을 넓혀드린다고 내드린단 말이죠. 그러므로 우리들은 항상 기억할 것은 성령님이 우리를 항상 인도하시면서 성숙시켜 주시고 또 더 나아가서 진리 가운데로 인도해 주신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환경을 초월하여 성장케 하십니다. 오늘 로마서 8장 28절에 보게 되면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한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우리가 누구의 지시를 받느냐가 중요합니다. 누구의 조종을 받느냐가 중요해요. 사탄 마귀의 조종을 받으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악을 이루게 되고 사탄이 좋아하는 그와 같은 비극을 이루게 돼요. 그러나 우리가 성령님의 조종을 받고 예수님의 조종을 받으면 항상 기뻐할 수가 있어요. 할렐루야. 항상 기뻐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범사에 감사할 수가 있는 것이에요. 사탄 원수 마귀는 늘 우리를 자기의 의, 또한 과거의 상처, 죽음의 공포, 두려움, 수치 이런 것을 가지고 우리를 계속해서 계속해서 우리를 불행하게 만들고 일어나지 못하게 만들어요.
왜? 그렇게 조종을 하기 때문에. 그러나 성령님은 잘 되게 하고 더 행복하게 하고 더 멋있게 하고 더 잘 되게 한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평창 동계올림픽 개막식과 폐막식 때에 여러분 드론 있죠, 드론. 드론을 가지고 쫙 날아가고 올라가고 이렇게 할 때에 전 세계 사람들이 다 이목이 집중돼 가지고 이야, 대단하다 탄성을 질렀습니다. 그런데 그 드론을 한 사람이, 그것도 미국 사람이 프로그램을 만들어 가지고 그분이 이와 같이 조작을 해가지고 그렇게 조종을 해가지고 그렇게 멋진 작품을 만들어낸 것이죠. 이런 금요일날 오후에 말씀 준비를 하고 주보 작성을 하다가 카페를 갔더니 우리 송하준이, 임요섭 집사님, 임원선 집사님의 아들 하준이가 엄마에게 그랬다는 거예요. 엄마, 나는 예수님을 믿으니까 나는 예수님의 조종을 받지, 예수님의 조종을 받지 하더니 그 다음 말이 과거아니야. 내 친구 누구는 예수 안 믿으니까 마귀 조종을 받지? 굴더란 거예요. 여러분, 영적으로 깨달은 거예요, 그것이. 영적으로. 내가 그래서 지금 이 말씀을 준비하다가 그때 내려갔거든요. 그래서 이야, 이렇게 또 예와 글을 준비하시구나. 실제 그래요. 일산교회 교회 전도봉사를 가기 위해서 여러 가지 준비를 하고, 우리 장현석 우리 집사님이 이 파스랄지 이런 것을 많이 얘기해 또 스폰서를 했어요. 그래서 거기다가 이제 일산교회, 하나님은 당신을 사랑합니다. 일산교회 교회 목사님 이름 이렇게 해가지고 예배 시간 다 이렇게 해가지고 그걸 나눴단 말이에요. 어제 전도를 나갔어요. 어제 오후에. 그렇게 하는데 목사님한테 전화가 왔어요. 목사님, 너무나 반응이 좋습니다. 너무나 너무나 수고했고 너무나 감사합니다. 어? 그렇게 감사하면서 <clears throat> 이와 같이 전화 연락이 온 거예요. 여러분, 이렇게 귀하고 아름다운 그런 사역들, 어떻게 남을 격려하고 세워주고 시간을 들이고 물질을 들이고 내 정성을 들여서 세우고 이렇게 하게 될 때에 바로 그것이 성령의 귀한 조종을 받고 예수님의 조종을 받는 것이에요. 아멘. 그런데 우리가 조금만 방심하고 기도가 약해지거나 우리가 조금만 영적으로 딱 딴 생각을 하게 되면 사탄이 딱 그 자리에서 대신 역할이에요. 험담하고 흉을 보게 하고 불평불만하게 하고 불순종하게 하고 또한 타인을 정죄하고 파당을 짓고 더 나아가서 막 생명을 살리는 것이 아니라 죽이는 그런 일들을 사탄은 감당하게 하고 가정을 깨지게 하고 분란하게 한단 말이죠. 누가 조종하느냐? 그 배후의 사탄 마귀 귀신들이 그렇게 조종하고 있는 거예요. 다 같이 사마귀, 사마귀. 여러분 사마귀 할 때는 아, 사탄 마귀 귀신이다 딱 알고 예수의 이름으로 나와야 돼. 아멘. 그래서 샥 대적한단 말이죠. 우리는 언제든지 항상 성령의 인도를 받고 조종을 받는, 예수님의 조종을 받는 그런 믿음의 삶, 그 삶은 행복하고 복된 삶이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어렵고 힘드는 가운데서도 정말로 하나님 어떻게 합니까 하고 기도하면서 그 남들이 망한다는 그 사업, 그것을 딱 성령께서 감동을 줘서 주켜드렸는데, 아, 글쎄 남들은 안 된다고 포기했던 것을 좀 아이디어를 내가지고 딱 돌렸더니, 아, 그것이 대박을 터뜨려가지고 큰 복덩어리가 되는 그런, 복의 주인공이 되는 그런 경우들이 얼마나 얼마나 간증을 통해서 많이 오잖아요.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늘 내 자신의 힘으로 살아갈 것이 아니라 성령의 도우심과 인도함을 받으며 살아가겠다. 할렐루야. 그런 다짐과 결단이 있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 번째는 아들의 형상을 본받는 성장이에요. 29절 30절 말씀을 큰 소리로 읽습니다. 하나님이 미리 아신 자들을 또한 그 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하기 위하여 미리 정하셨으니 이는 그로 많은 형제 중에서 맏아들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또 미리 정하신 그들을 또한 부르시고 부르신 그들을 또한 의롭다 하시고 의롭다 하신 그들을 또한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아멘. 아들의 형상을 본받는 것 자체가 뭐냐? 바로 이것이 뭐냐면 작은 예수로 사는 거예요. 작은 예수가 되는 것. 아멘. 형상을, 아들의 형상, 예수님의 형상을 본받는다. 작은 예수로 산다. 같이 연결되는 말을 하니까. 근데 작은 예수로 살아가는 것이 어린 아이가 작은 예수로 살아갈 수가 없단 말이죠.
내 자신도 하나 처리하지 못하고 내 자아 처리도 못하는데 어떻게 작은 예수로 살아가겠냐는 것이죠. 그래서 여기서 말해준 것처럼 성숙해야 한다. 성장돼야 한다. 할렐루야. 성화돼야 한다. 이거예요. 사도 바울은 그것을 너무나도 너무나 뼈저리게 느꼈기 때문에 7장에서 내가 원하는 바 선은 행치 아니하고 원치 않는 악을 행하는 이 내 마음의 전쟁터인 것을 알고 너무나 너무나 힘들고 괴로워한 그와 같은 많은 사람들을 대표하면서 그 이야기를 하다가 8장에 넘어오면서 바로 그것이다. 죄와 사망의 법을 성령의 귀한 생명의 법이 해방했다. 할렐루야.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 방송이 토요일 날 오후 3시 30분에 이 극동방송을 통해서 나가게 돼요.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듣고 말씀을 듣고 은혜를 받고 감동을 받고 연락이 와요. 여러분, 중요한 것은 그 아들의 형상을 본받는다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일인가, 이것을 생각하면서 아, 작은 예수로 우리가 날마다 날마다 살아가는 이 삶을 살아야겠구나 결단을 하고 다짐하게 될 때에 우리들이 어떻게 하면 성화가 되고 이와 같이 작은 예수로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삶을 살는가, 그 단계가 어떻게 된가, 그것을 우리가 오늘 성경에서 여기서 말씀하고 있는 것을 더 보충해서 이야기한다면, 여러분, 창세전에 여호와 하나님은 우리를 미리 정하신 것, 다 같이 예정, 미리 정하신 예정을 하신 거예요. 미리 정하셨단 말이에요. 그리고 정해만 놓으신 것이 아니라 이제 어떤 상황에 어떤 위치에 있든지 나이에 상관없이 불러주신 거예요. 불러. 그걸 보고 소명이라고 하는데 콜링, 불러주신다. 예정하신 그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불러주셨단 말이에요. 불러주셔. 아멘. 불러주셨어. 그리고 불러주셔서 가만히 버려둔 것이 아니라 믿음을 주어가지고 회개하게 만들어. 회개. 그래서 뭐라냐면 중생을 줘. 중생. 거듭나게 하신단 말이에요. 중생. 할렐루야. 중생께. 그리고 중생으로 그냥 또 방치둔 것이 아니라 바로 중생된 자에게 뭐냐면 주님께서 견인, 끝까지 잘 붙잡아 주신단 말이에요. 안 넘어지게. 세상으로 무너지지 않도록 견인, 붙잡아 주신 거예요. 그리고 성화. 여러분, 성화. 계속해서 성숙시키시고 성장시키셔서 장성한 그리스도 예수의 분량까지 이르게 하는 거예요.
믿으시면 아멘. 그러니까 내 믿음이 어느 정도 될 것인가? 내 목표가 어디냐? 예수 그리스도. 다 같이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신앙의 목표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들이 작은 예수, 세상 말로 새끼 예수로 살아가는 거란 말이죠. 이렇게 살아가게 될 때에 주와 같이 길 가는 것 즐거운 일 아닌가. 아멘. 우리 주님과 같이 한 걸음 한 걸음 동행하며 걸어가는 거예요. 주님의 말씀을 따라서 따라가는 거예요. 순종하면서 따라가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성화 다음에가 무엇이냐? 성화로 끝난 것이 아니라 이제는 영화인데, 영화. 새 하늘과 새 땅에 들어갈 때에 부활의 예수님의 몸처럼 우리가 죄와 전혀 상관없고 세상과 상관없는 바로 하나님과 예수님과 앞서간 성도들이 함께 생활하는 그와 같은 영화의 부활체 몸이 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이 귀한 단계를 향하여 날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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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와 같이 동행하게 되는 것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 우리는 작은 예수가 되어 살아가면서 사명을 감당하고 주신 직분을 감당하고 죽어가는 영혼을 사랑하며 생각하며 전도하고 또한 양육하고 훈련하고 이와 같은 사역을 끊임없이 반복해 나가요. 반복해 나가. 반복해. 왜? 그 작은 예수가 되는 것은, 작은 예수가 되는 것은 가만히 있다고 된 것이 아니라 내가 철이 든 만큼 뭘 해야 하냐면 맡겨준 그 귀한 사역들을 감당하면서 작은 예수 천국으로 만들어가기 때문에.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믿음의 수레바퀴를 계속해서 키워가는 거예요. 항상 예수 그리스도가 중심이 되고 예배의 성공자, 철저하게 예배 성공자, 밤낮으로 할 것 없이 예배 성공자, 그리고 또 나가서 우리가 말씀의 무장, 기도로 무장, 전도로 무장, 그리고 교제하며 교제, 코이노니아 교제하며, 그리고 말씀으로 훈련하고, 그리고 사역하고 봉헌하고, 그리고 이것이 또 예배로 계속해 반복해서 돌아간대. 그 가운데 핵심은 누구다? 예수 그리스도. 성령의 능력이란 말이에요. 능력. 믿으시면 아멘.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와 같이 성숙하고 성장을 가져오기 위해서 계속해서 이런 집회도 하고 또 더 나아가서 이와 같은 우리가 훈련을 하고 이와 같은 농촌 교회 봉사도 하고 전도 봉사도 하고 바자회도 하고 또 더 나아가서 이 우리가 다양한 그런 일들을 계속해 반복하는 거란 말이죠. 왜? 우리가 성장하고 큰 것을 증명하고 더 사이즈를 키워가는 그런 과정을 하기 위해서. 할렐루야.
그렇게 되어질 때에 여러분, 우리가 자꾸 성화가 되었는데, 성화가 되어갈 때에 또한 더 나아가서 믿음 생활이 자꾸 성장이 되어갈 때에 무엇이 오냐면 외부로부터, 환경으로부터, 사람으로부터 핍박이 와요. 핍박의 최고의 마지막을 순교라고 하거든. 순교. 그런데 우리가 순교의 마음을 가지고 최선을 다해서 믿음으로 나가게 될 때 큰 역사가 있는데, 여러분, 북아프리카의 페루아의 투아라는 22세 귀족 여성이 있었어요. 근데 예수님을 받아들여서 예수를 믿게 되었어. 근데 22세 된 귀족 여성이 예수 믿는 이후로 감옥에 투옥이 되었습니다. 그에게 2살 먹은 젖먹인 아이가 있었어요. 몸종이 또 있었습니다. 그런데 재판날 아버지가 왔습니다. 얘야, 내 흰머리가 가엾지 않니? 내게 아버지라 불리울 만한 가치가 있다면 너 내 아버지를 불쌍히 여겨다오. 내 어린 자녀들을 생각해 보거라. 너 없으면 그 아이들이 어떻게 살겠니? 자존심 때문에 우리 전부를 파멸시키지 말아다오. 그때 총독 역시 재판을 집행하는 재판관 이 총독 역시 네 아버지의 흰머리를 가엾게 여기라. 네 자식의 앞날을 생각하라. 너가 황제 앞에 무릎 꿇고 황제 안전에 한번 제사를 드리면, 우상 제물 가지고 제사를 드리면 너 목숨만 살아나고 아무런 걱정 없이 집에 돌아간다. 그때 싫습니다. 총독은 질문합니다. 네가 그리스도인가? 예, 저는 예수님을 믿는 크리스찬입니다. 그는 형장의 이슬로 사라져갑니다. 그러면서 하는 이야기가 마지막 이야기. 당신은 우리를 심판하지만은 하나님은 당신을 심판하실 것입니다. 우리는 부활 생명, 그 생명의 예수님의 증인으로 영원한 영생복락의 주인공이 됩니다. 할렐루야. 그러면서 형장의 이슬로 사라져갑니다. 누구든지 사람 앞에서 나를 시인하면 나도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앞에서 그를 시인할 것이요, 누구든지 사람 앞에서 나를 부인하면 나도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앞에서 그를 부인하리라. 내가 세상에 화평을 주러 온 줄로 생각하지 말라. 화평이 아니요 검을 주러 왔노라. 마태복음 10장 32절 34절의 말씀이에요. 사랑하신 여러분, 우리는 작은 예수로 살아가는 것이 결코 쉬운 일은 아니에요. 그러나 내 힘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성령께서 연약함을 도와주시고 작은 예수로 성숙한 모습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계속해서 힘을 돋궈 주시고 인도해 주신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절대 하나님은 우리를 포기하거나 버리지 않습니다. 더 귀하게 아름답게 써주시고 역사하시게 된 것을 믿으시고 날마다 주님과 교제하고 교통하는 놀라운 역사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또 우리에게 은혜 주신 것